아,
그리고 최윤식 선생, 최윤식 선생은 여기서 수학회를 만듭니다.
성남 분당동을 지나갑니다.
우리나라 수학회하고 물리학회는 여기서 피난 수도에서 만들어집니다.
성립 1km 앞
네.
자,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러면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죠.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우장춘 박사가 언제 귀국하냐면은 1950년 3월에 귀국합니다.
1950년 6월에 전쟁이잖아요.
전쟁. 3월에 귀국할 때 어떻게 귀국하냐면은 귀국하는 방법이 없었어요. 국교가 없었기 때문에 여객선도 없잖아요.
여객선. 네.
어떻게 유일한 방법은 한국에 있던 일본인이 강제로 송환되거나 일본에 남아있던 조선인이 강제로 송환되거나. 그러면 일본에 있는 사람이 오려면 첫 번째 그 사람이 조선 사람이어야 돼요. 두 번째 강제 수용소로 들어가야 돼요. 이분이 다윈의 종의 기원을 수정하는 정도의 최고의 분이셨잖아요.
그렇죠.
45년에 갑자기 사표를 냅니다. 5년 동안 가만히 있어요. 아무 일도 안 해요. 그리고 한국에는 우박사 귀국운동이 벌어집니다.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면은 일본과 관계가 단절이 됐는데 한국의 농업에는 종자가 없었어요. 왜냐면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우박사밖에 없는 거예요. 우박사 귀국운동을 해요. 근데 방법을 찾아요.
인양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우박사가. 일본에 있는 조선인들을 강제로 송환하는 곳에 수용소에 돈이 걸어갑니다. 당신 일본인 아니냐? 그때 아까 말했던 우장춘의 아버지 우범선이 한국에 호적을 만드는 거죠.
500m 앞
아,
강원에서
여기서 나오네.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야.
증명하에서 우범선은 명사시에 가담했지만 자기 아들만큼은 일본인 부인하고 낳았지만 한국 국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 핵심 없어.
어,
그렇게 해서 옵니다. 그때 귀국 운동에는 일본에 우장춘한테 그러면 와버리면 생길 거 없잖아요.
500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야. 내 핵심 없어.
우장춘 가족들이 쓰라고 100만 엔을 보내줍니다. 그게 일본의 고위 관료의 한 5년치 연봉.
와,
응.
근데 우장춘이 그걸 다 써버려요. 책 사고 종자 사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난감해 하잖아요.
네.
일본에 있는 가족들은 알아서 살 거라고. 죽을 각오로 온 거예요, 이 사람.
진짜로? 진짜로?
그리고 이런 말 합니다. 내 모든 가족들은 일본에 있겠지만 나는 한국에 뼈를 묻겠다.
500m 앞
빈말이 아니었어요.
와,
지금 우범선의 묘가 일본에 있거든요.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야.
네.
모든 가족들의 묘가 일본에 있어요.
내 핵심 없어.
우장춘의 묘만
헛솔식당
수원.
세 달 뒤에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네.
부산에 원예 시험장이 있었거든요.
구간이오다.
물밀듯이 피난민들이 몰려왔을 거잖아요.
네.
눈도 깜짝 안 해요.
그냥,
연구만 합니다. 그리고 1950년 겨울에 가족들을 만나러 휴가를 받고 일본에 가요. 사람들은 안 돌아올 거라 생각했어요.
네.
응.
그때 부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일본으로 밀항할 때 위험하니까 태연히 돌아와요.
아, 멋있다.
그리고 51년에는 종자를 이제 어디서 키울까 그래 제주도로 가요.
어,
제주도로 갔는데 제주도는 종자 키우기 안 돼. 근데 현무암 토질이니까 여기는 귤이 맞다 그래서 귤을 재배합니다.
그렇죠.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제주도의 귤이 재배예요.
어,
그래서 대체적으로 찾은 데가 진도예요. 한 52년쯤 되면 이제 교착 상태가 되니까 강원도 인민군이 물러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 또 감자를 심어요.
네.
전쟁 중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금.
아,
아니 그게 심어봐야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너무나 절박했다.
아, 그렇겠구나.
자급자족 안 하면 안 된다. 그리고 54년에 우리가 알고 있는 배추와 무가 탄생합니다.
헛솔식당 30km.
그 배추는 이렇게 비실비실했어요. 속이 꽉 찬 결구 배추를 갖다가 자생적으로 종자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무도 옛날에 알타리 요만한 거 있어요. 이따만한 무를 만드시고 우장춘. 그러면서 우리가 드디어 김치를 푸짐하게 먹게 돼요. 고추 종자도 개발하신 분이에요. 이게 전쟁이 일어날 때 눈도 깜짝 안 해요. 58년, 그러니까 가끔 일본의 가족들 만나러 58년 마지막으로 일본 간 거예요. 왜냐하면 우장춘이 59년에 사망하시거든요. 50년에는 오른쪽에 있는 저 막내딸이 앳된 소녀잖아요. 58년에는 이제 그 성숙한 숙녀가 돼서 신랑감을 소개해와요. 그 사람 이름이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사람이에요.
너무 유명한.
서점에 가면 경영의 신으로 베스트셀러입니다. 근데 그때는 무일푼 총각이었어요. 58년에 결혼합니다. 결혼하고 나서 그 다음에 창업한 회사가 교세라예요. 자, 교세라는 교토 세라믹의 준말이에요. 제가 그 교토를 기억하라고 하죠. 우장춘의 본거지는 교토거든요. 그렇게 해서 교세라가 창업되는 그 순간에 우장춘은 사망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식량, 벼 종자 개량하려고 하다가 사망하십니다. 그때 마지막에 죽기 3일 전에 우리나라 처음으로 문화훈장인가를 받으셔요. 그 막 울어요. 조국은 나를 인정했다.
너무 멋있어. 눈물 날 것 같아.
이게 교세라 홈페이지에서 제가 따온 겁니다. 교세라 홈페이지에 한글판이 있어요.
네.
이나모리 명예회장과 장인은 우장춘 박사. 우장춘 박사의 생애를 쭉 쓰잖아요.
그렇죠.
여기 보면 우의 삼각형으로 나오잖아요.
네.
세계적인 석학이라고 하면서 밑에 보면 김치의 은인이라고 있어요. 우장춘 아니었으면 김치가 안 나옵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도 안 나와요. 왜 우리는 모르냐? 부끄럽잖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우장춘은 수원에 묻혀 있는데 이나모리 가즈오는 우장춘의 묘를 자주 방문하고 있다. 우장춘의 사촌 동생이 한국은행 초대 총재시죠.
뭔가 한 가닥 하신 분들은 다 연결돼 있어.
그것도 굉장히 복잡해요.
진짜.
우리의 역사의 인물들은 그러니까 그냥 우장춘, 우장춘으로 보시면 안 돼요. 이분이 그냥 일본에 모르고 자라있다고 온 게 아니고 다 아는 거예요. 한국에 산다. 아까 이태규, 이성기 다 만났잖아요.
네.
무슨 이야기 했겠어요? 다 알죠, 한국 사정. 자기 우범선이 아들이라는 걸 다 남들이 안다는 거 다 알아요. 신문에 다 났거든요.
네.
여기 이나모리 가즈오 하면 그 박지성 이야기가 나와요. 이게 지금 교세라 홈페이지입니다. 박지성이 알려진 게 2002년 월드컵이잖아요.
네.
그때 소속이 교토 퍼플 상가였거든요.
맞아요.
그때 교토 퍼플 상가 뭔지 아는 사람 있었나요? 교세라가 소유하고 있는 축구. 그래서 지금 보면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이 그때 무명이었던 박지성을 격려했다.
와.
우리 역사는 끊기지 않는 역사인 거예요.
야, 이렇게 지성파까지.
명성황후 시해 사건부터 이어지는 수없는 사람들에게 그게 아픔이죠. 어둠이죠. 슬픔이죠. 고통이죠. 근데 이 사람들 견뎌내잖아요.
네.
교세라는 박지성이 나옵니다. 우장춘. 선한 영향력. 자네 잘할 수 있다고. 무일푼이 내가 왔는데 딸이 막 했는데 아빠 결혼할 때 잘할 거예요.
미금역.
그러니까 박지성 선수가 맨유 갔던 게 우장춘 박사님 때문이네요.